자, 여기 시루봉 정상입니다. 아, 오늘 시계가 좀 안 좋아 가지고 멀리까지는 보이지 않네요. 저기 보이는 동네는 아마도 그 공동묘지 있는 그쪽인 것 같네요. 아, 시루봉을 이렇게 가깝게 보게 될 줄이야. 이희동 등장합니다. 이희동 하트 날리네요.
여기 날씨 좋은 날 대마도도 보인대, 저쪽에.
아, 그렇습니까? 대마도는 저희 고등학교 때 제자리에 앉으면 대마도가 보이곤 했죠.
아, 너무 시원해.
자, 좀 내려가 보세요, 이희동.
구름에 떠있는 신선 같아.
자, 구름에 떠 있는 신성 같다고 하십니다. 아, 오늘 민원만 아니면 정말 최고의 날이 되었을 것 같은데 안타깝네요. 기가 막힙니다.
진해가 한눈에 다 보이네.
이야, 좋죠? 우리 나중에 같이 한번 올라오도록 합시다. 자.